안녕하세요. 아, 국가공인 신용관리사 황일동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책에 그 신용관리사 시험이라는 것이 어, 나오게 된 배경이 있어요. 어, 구십칠 년도 말에 아이엠에프 사태가 있었죠. 어, 그래서 구십팔 년도 뭐 이때는 엄청나게 국가 경기가 어려웠고, 어, 그런 상황에서 어, 이 소위 말하는 부실채권이라고 하는 게 쏟아져 나왔어요. 그런데 그걸 체계적으로 관리를 하거나 처리를 하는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어, 뭐 사채업자나 대부업자 뭐 이런 사람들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처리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해 가지고 불법 추심의 문제가 많이 만연하게 됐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걸 제도권 내로 좀 수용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많아지고, 어, 그렇다 보니까 어, 신용정보회사 뭐 이런 것들의 어떤 필요성 뭐 이런 것도 이제 크게 부각이 되고, 어, 그리고 나서 어, 그 신용관리사 뭐 이런 사람들도 필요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신용관리사를 뭐, 어, 이 제도를 운영하면서 그 제도를 좀 체계적으로 관리하고자, 어, 신용관리사 시험, 이 전문성을 제고하기 위해서 시험이란 게 들어왔고, 이게 이제 이후에 그 국가공인을 취득하게 되고 또 학점 인정도 받게 되고, 어, 이거 한 십사 학점 들으면 학점 인정 되잖아요. 그런 이제 그 배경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그렇게 이제 학점 인정을 하게 된 이유도 우리가 이제 그 실제 그 나중에 인생을 살면서 이런 채권 채무 관계에 한두 번 정도는 다 경험을 하게 되거든요. 그럴 때 상식으로서도 알아둬도 좋으니까, 어, 그런 점에서 이렇게 이제 시험이 나오게 된 겁니다. 어, 그런데 이 신용관리사 시험이 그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느냐가 상당히 중요해요. 어, 그러니까, 어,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신용관리사 시험을 도대체 어떻게 대비해야 되나요? 어, 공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이게 이제 일단 주관식 시험이 아니라 객관식 시험이고요. 두 번째는 이게 상대평가가 아니고 절대평가라는 걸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그 시험 공부 방법을 문의를 많이 하시니까, 아, 그거를 잠깐, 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처음에 이게 이제 그 객관식 시험이죠. 자, 객관식 시험이다. 객관식 시험은 어때요? 일단은 내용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하고요. 반드시 암기가 필요한 부분들이 있어요. 암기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암기를 하기 위해서는 한 번 읽고 됩니까? 안 되죠. 반복이 필요해요. 반복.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시간 확보가 필요하고 좋은 교재의 선택이 필요하고 이런 거예요. 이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 반복을 암기를 하려면 이해가 선행돼야 암기가 되잖아요. 어, 그래서 이런 건데, 그러면 일단은 시간이 많다. 내가 보통 이제 한 뭐 한 육 개월 전, 뭐 이때 뭐 일 년 전부터 시작하시는 분도 있지만 보통 한 육 개월 전부터 시작하고, 어 이제 시험 접수가 한 유월 달쯤에 되잖아요. 그러면 그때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면 한 이, 이, 삼 개월 정도 전에 이렇게 이제 시작하시는데, 그러면 내가 시험 기간까지 얼마나 남았는지를 보고 거기에 맞는 계획을 세우셔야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계획을 세우는데, 첫 번째는 어 가장 객관식의 기, 어, 기본이 되는 건 기출문제예요. 기출문제. 그동안에 어떻게 문제가 나왔고 어느 범위에서 어느 영역에서 나오는지를 알아야 내가 거기에 대해서 대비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아무런 사전 지식이 없이 기출문제를 보면 내용을 이해할 수 있나요? 문제를 풀 수조차 없어요. 뭐 그런데 뭐 이걸 다 보고 그냥 답만 베껴요? 암기해요? 그런다고 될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출문제를 풀기 위해서 어떤 기본적인 이론, 학습이 필요한데 그게 기본서라는 게 필요한 거예요. 근데 기본서를 내용이 아주 방대한, 시간이 많다면 내용이 방대하고 풍부한 어, 그런 서적을 봐가지고 어, 천천히 이해를 하면서 가면 좋겠지만 우리가 한정된 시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시험에 나오는 내용은 엑기스를 뽑아가지고 그걸 간추려 놓은 책이 필요한 거고요. 어, 그런 책을 제가 이제 쓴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으로 해가지고 핵심 정리 내용을 해야 되는데, 이게 또 핵심으로 되다 보니까 어, 그 내용의 이해가 잘 가기 힘든 부분이 있잖아요. 어, 그래서 여기에다 이제 강의를 통해서 그 이해를 돕는 작업을 하는 거죠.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요. 이 과정에 시간을 줄이고 어, 도움을 받기 위해서 강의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본서를 쭉 그냥 읽어만 나가면요, 포인트가 없어요. 물론 제가 강의를 하면서도 그 어떤 그 중요 부분, 암기할 부분, 그리고 마지막에 체크해야 될 부분들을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어, 그냥 책만 쭉 읽으면요, 잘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한 번 정도 다른 방식으로 각성을 시켜줄 필요가 있는데, 그게 바로 기출문제예요. 근데 이 기출문제를요, 처음에는 기본서를 읽어 나가면서 기출문제를 같이 보는 게 좋거든요. 그럴 때 진도별로 된 기출문제를 보는 게 좋겠죠? 진도별로 나와 있는 내 진도에 맞는 문제가 뭔지를 찾아봐야 되는데, 연도별로 나와 있는 거를 보면 그것까지 찾아가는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시간을 줄여들기 위해서 제가 진도별로 기출문제집을 낸 거예요. 또 그래서 이 진도별 기출문제로 도움을 받고, 또 해설이 상세하게 돼 있으니까 그걸로 도움을 받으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게 피드백이 계속 돼야 돼요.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오고. 어, 그런데 이 진도별 문제집을 풀면 좋겠지만, 어, 그마저도 시간을 줄여드린 게 이 기본서에다가 옆에다가, 어, 오엑스 문제를 달아놨어요. 핵심 정리한 내용에 오엑스 문제를 달아서 그 내용 바로 옆에다가, 어, 이 내용을 써놓은 게 이제 특징이에요. 이번에 책이. 어, 그렇게 해서 기, 기출문제의 그 오엑스 문제를 기본서 보면서 바로바로 체크하면서 가도록 만들어 놓은 거죠. 어, 그러면 그 책을 공부하는 과정에서 옆에 그 오엑스 문제가 많이 쌓여있는 그런 내용들이 있겠죠. 그러면 아, 이 부분이 중요하고 시험에도 많이 나오는구나. 가시적으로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강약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어, 기출문제집과 같이 이거는 이제 문제 형식 오지선다 선다 형태로 내가 이거를 풀어낼 수가 있는지를 이제 봐야겠죠. 그렇게 해서 풀고, 어, 그렇게 해서 이게 몇 번 반복이 돼야 돼요. 그럴 때 강의를 할 때요. 요새 강의는 그 속도 조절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강의 들으실 때는 본래 속도로 들으시다가 나중에 이제 전부 본 다음에 한 번 더, 어, 듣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어요. 시간이 되시면. 그러면 뭐 일 점 오 배속이나 이 배속으로 빠른 속도로 해서 쫙 돌려보는 거죠. 또. 어, 그러면 훨씬 더 리마인드가 되면서 전체 일 과목부터 사 과목까지 어떤 구조로 돼 있고, 어, 그 내용이 이해가 가요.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시험에 한 한 달 정도? 어, 한 달 정도 남았을 때, 아, 아니면 시간이 없으면 한 일주일 전부터 시작하셔도 되는데, 한 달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연도별 기출문제 있죠? 이거는 시험 문제 그대로를 뽑아가지고 하시는 게 좋아요. 어, 그 연도별로 돼 있는 거는, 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첫 시간에 이, 이게 이제 제가 채권, 그 여기 나와 있는 과목들을 제목을 적어 놓은 건데, 이 일 과목과 삼 과목이 한, 같은 시간에 보고요. 이 과목과 사 과목이 같은 시간에 보게 돼 있어요. 그거는 이 일, 이 과목이 내용이 많고 풍부해요. 그리고 중요도가 높아요. 그리고 삼, 사 과목은 좀 간단한 내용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험 시간의 안배를 위해서 그렇게 이제 배치를 한 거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연도별로 나와 있는 그 내용들을 쭉 이제 물론 이건 과목별로 나오겠죠. 어, 그렇게 해서, 어, 한 오 개년 정도 정도 문제를 이렇게 풀어보셔야 돼요. 이것도 제가 연도별로 매년 시험이 끝나면 제가 강의를 해놓은 게 있어요. 음, 그렇게 해서 그 강의를, 어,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렇게 해가지고 하시고, 그러면 이, 이 내용이 이제 계속 반복이 될 거 아닙니까? 반복이라 그랬습니까? 암기는 반복이라 그랬어요. 반복이 되고 시험 보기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남았을 때, 그때쯤에는, 어, 여기까지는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이게 상대평가가 아니고 절대평가잖아요. 그러니까 일정 점수만 넘으면 되니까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좀 시간이 남는다. 그러면 이게 이제 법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는 거잖아요, 주로. 그러면 법이라는 건요, 어, 사회적인 어떤 경제 상황이 변하고 사회 상황이 변하면 개정이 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시행이 또 되거든요, 개정된 법이. 그래서 그 개정법에 대한 체크. 개정법 체크가 필요해요. 그래서 시험 문제 나오는 기준이 어떻게 되냐면, 어, 시험 일까지 이전에 어, 시행이 되는 법률을 기준으로 해요. 어, 특히 뭐 이자제한법이나 대부업법 뭐 이런 것들은 거의 뭐 한 이, 삼 년을 주기로 계속 바뀌었잖아요, 이율이. 그러니까 지금 시행되는 거는 어떤 이율인가 이런 거 한번 점검할 필요가 있죠. 특히 그 법제처 사이트에 보면은 제가 교재에도 그 사이트 주소를 적어놨거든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거기다가 관련 법을 치면 돼요. 법률명을 딱 치면 그 법이 나와요. 그리고 그 개정 연혁이나 개정 취지 이런 게 있거든요. 그걸 클릭해 보면 어떤 부분이 개정됐는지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걸 보시고 관련 조문을 찾아서 확인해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이제, 어, 검토를 해 보시고, 어, 마지막에 시험 보기 하루 전이나 또는 그 당일날 아침 뭐 이럴 때, 그때 이제 암기를 해야 될 부분으로 체크한 부분들 있죠. 그런 체크된 부분 위주로 눈으로 바르고 가시는 거예요. 그게 이제 주로 이제 뭐 벌칙 규정 같은 거 있죠. 그리고 숫자가 나온 부분들, 이런 것들은 지금 외운다고 뭐 외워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체크하고 이렇게 넘어가시는 겁니다. 어, 그렇게 하면은, 어, 뭐 시험 합격은 무난하게 하실 걸로 생각이 들고요.